아파트 시장이 대세라고 합니다만 토지 비율, 즉 내가 깔고 사는 땅의 비율을 보자면 역시 단독주택이 땅부자 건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는 아무리 향이 좋고 가격이 높다고 해도 용도 자체가 공동주택이라는 단점이 항상 붙죠. 바닥이든 천정이든 사면 중 한 곳 이상이 반드시 다른 사람과 공유를 하기 나름이고 그로 인해 층간소음, 벽간 소음이 있습니다. 생각만으로 두근거리는 모든 사람의 로망이기에 개인 간의 거래나 공인중개사의 말만 듣고 들뜬 마음에 덜컥 땅을 샀다가는 정말 평생의 고민거리를 구입하게 돼버립니다. 같은 땅을 사도 남들보다 더 싸게 내 집 짓는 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의 자금 상황을 파악하고 원하는 동네 위치에 따라 대지를 알아봅니다. 우선 건물을 짓고자 한다면 지목은 대지가 기본입니다. 만약 가격 때문에 다른 지목을 구입하신다면 추가 비용을 투입하여 형질 변경을 하셔서 대지로 바꾸게 됩니다. 이 부분은 장단점이 있습니다만 우선 대지로 가정하고 알아봅니다. 지목은 토지이음이라는 사이트에서 토지용확인원에서 무료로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여기서 지목과 지적도상 도로 인접 등을 확인해봅니다. 맹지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도로가 없는 땅을 맹지라고 하고 도로가 있어도 맹지라고 하는 땅이 있습니다. 도로가 있지만 그 도로의 폭이 사 미터 이하이거나 토지에 이 미터가 접하지 않았을 때, 보행자 자동차 통행이 가능하지 않을 때 맹지라고 합니다. 우선 도로 폭이 사 미터가 안 나온다면 내 땅을 도로로 내주어 그 폭을 확보한다면 건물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사항에 해당하는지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 막다른 도로라면 건축법에 따라 막다른 도로 길이에 맞추어 확보해야 하는 최소 폭이 있습니다. 이 또한 맞추기가 어려워 보이는 땅이라면 매입 시 반드시 체크해야 할 사항입니다. 무허가 건물이나 불법 건축물이 이미 있을 수 있지만 철거하고 신축할 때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막다른 길이 있다면 그 길이 해당 시나 국유지의 도로인지 개인의 사적 도로인 사도인지 확인하셔서 추후에 동의나 협의를 받아야 하는 사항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런 도로 부분을 체크한 사람은 추후 도시계획 도로까지 확인해서 수억을 버는 것이고, 귀찮다거나 몰라서 못한 사람은 도로로 몇 평을 버리고 도로 소유자에게도 매년 비용을 지불하는 상황에 오히려 수억을 까먹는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그 외에 팁을 드리자면 도로에 도시가스 배관이 지나가는지 없다면 엘피지 가스를 써야 하는지, 주변에 오우수 맨홀이 있는지 없다면 정화조를 설치해야 하는지 알아봐 두시고, 주변에 경사가 심하다면 옹벽도 설치해야 하니 건축비가 올라갑니다.
기존 건물이 있다면 철거 비용이 요즘 많이 늘었기 때문에 그 비용은 계산하셨는지 확인해봐야 합니다. 무조건 공인중개사 말씀만 듣고 판단하시기 전에 꼭 현장을 가셔서 꼼꼼히 체크하는 게 땅을 싸게 사는 것보다 훨씬 돈을 버는 방법입니다. 그냥 주변 시세보다 너무 싼 땅이 나왔다면서 바로 구입하셔서 낭패 본 경우도 많이 보았고, 비싼 땅이어도 향후 가치를 알고 오히려 중개수수료를 더 줄 테니 적당선에서 구입해 대박친 경우도 봤습니다. 오늘은 내 집을 신축하기 위한 일 단계 토지를 잘 알아보고 구입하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내 집을 올바르게 설계하는 법, 내 집 설계의 꿀팁부터 건축주로서 도면 보는 법과 도면 체크할 수 있는 법, 건축사와 대화하는 법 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자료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